대기업의 맛? 근데 계속 먹으니까 맵다.
마스코트 모기와 함께하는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매워. 야, 이거 뒤늦게 존나 올라온다. 나. 아, 혀 아파. 와, 너무 아프다. 가자, 잘 먹어. 이거랑 <laughs> 신발빵이다, 진짜. 신발빵. 그리고 김밥. 이게 삼 등한 집이래. 여기가 삼 등 했대, 삼 등. 콘테스트. 아, 아, 아. 응, 갖고 왔어. 응, 일 등도 있어. 막, 무슨 맛이냐면, 오징어 볶음? 응. 오징어 볶음 맛이야. 음. 음. 오징어 볶음 맛이에요. 오징어 볶음. 근데 국물이 하나도 없어요. 완전 국물은 하나도 없거든? 여기도 맵네요, 그리고. 김밥. 아, 김밥 시키길 잘했다. 음.
저녁 되니까 사람 더 많아. 오늘 채연 온다 그러지 않았나? 응. 아, 근데 채연도 <laughs> 어떻게 나가서 가운데서 춤 한번 출까요?
인라인, 인라인.
이번에 여기 구경해보자. 되냐면 옛날 과자. 오, 세봉, 세 봉에 만 원이래. 음. 음.
이거는 가방에 다는 거라면서.
음, 프리마켓 같은 거, 이런 마켓. 양말. 그냥 약간의 기념품 같은? 아니, 그냥 뭐 기념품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파는 거네.
아로마 체험하고 가세요.
어, 이게 뭐야? 아로마.
요거는 이성, 중명, 중이염에 좋고요.
오, 손톱 강아지도 있다.
지금 계속 같은 그걸로 강해지는데요. 저희가 이제 포실에 일어나면 갈라져서 갈라지잖아요. 그러면 옷에 눈에 아프고 스트레스.
우와. 하트를 고르시면 만들어드립니다. 끈으로. 오. 이런 것도 귀엽다. S. S가 없는데? <laughs> S?
네, 어서 오세요. 마음에 드는 거 고르시면 키링이나 팔찌도 만들어드리고 있어요.
팔찌, 팔찌? 팔찌는 어떻게 만드는 거야?
팔찌는 이렇게 매듭 팔찌로 만들어드려요.
아, 얼마예요? 팔찌 만드는 거?
어, 가운데 모티브에 따라서 가격이 고객님 다른데요.
이니셜로 하면은?
이니셜로 하시면은 고객님끼리는 만 이천 원이에요. 네.
오늘 방송 재밌나요? 좋습니다.